프리파라에 너의 프로필이야.
프리파라 스탬프 랠리. 오늘의 스탬프예요. 스탬프를 모았네요. 새로운 아이 매일 플레이하고 스탬프를 많이 모으자. 많은 친구들과 라이브했어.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오늘의 챌린지. 프리파라 코인 쇼핑. 어느 곳과 교환할지 선택해줘. Lucky my dress 디자인 선택.
너의 마이 캐릭터의 아이 컬러를 선택해줘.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은 어디에서 플레이할까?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획득. 많이 플레이하고 아이돌 랭크를 올리자. 드림 오백 원 두 개를 더 넣으면 드림 시어터에서 플레이할 수 있어요.
오늘도 힘차게 알겠습니다.
어디 내가 보고 싶었니?
팝, 힙, 피츄, 프리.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나의 라이브 너 나의 라이브.
유이, 유이, 라라, 미래, 라라, 알겠습니다. 라라 출동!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줘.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옐로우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마이 드레스 디자인. 코디랑 티켓을 넣어서 팀을 결성해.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친구의 우
큐티! 아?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
라이브 힘내자! 야호!
친구의 우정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우정 티켓은 친구와 교환해주세요. 우정 티켓이 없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주세요.
야호! 이 팀으로 괜 팀 결성! 자, 이제 라이브 하러 가볼까? 아이돌 팀 결성! 번쩍! 아하! 라이브! On stage! 미카에게 간식을, 너에게 하늘의 축복을! 엔제이! 드림 시어터 라이브! Switch on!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봐.
변하지 않던 날들이 바뀌었어.
퍼펙트! 팀 어필! 예! 예! 알겠습니다. 퍼펙트! 함께 춤추자.
반짝반짝 보석을 찾았어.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기회에 말야에 눈물도 미소도 함께하자.
Perfect!
우리가
Making 시어터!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눌러줘. 헤이!
좋아요가 모여서 신스바이더 라이브는 매직할 조금 더
반짝!
샤이니 네온 코디
에어리 체인지! 빛을 모으는 나의 날개! 샤이니 네온 에어리 완성! 가볼까? 프리즘 볼! 모두의 꿈 크게 담아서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울려라 샤벨! 퍼펙트! <laughs> 좋아, 칭찬해줄게. 훌륭한 라이브였어, 프리. 나도 지지 않을 거야. 뭐라? 아까 먹었지 않았느냐? 어쩔 수 없군. 자,
어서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레어.
프리 티켓으로 만들 코디를 선택해주세요.
슈퍼 레어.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선도부장 이래, 프리. 듀얼 체인지로 쿨해진 것 같아, 프리.
드림 티켓 프린트 스튜디오. 두근두근. 가자. 좋아, 좋아. 멋진 티켓이 나올 것 같아. 포즈. 두둥빵. 슉 빠밤. 드림 우정 티켓. 이제 마무리야. 드림 티켓 완성. 드림 티켓을 프린트했어. 티켓 나오는 곳을 확인해줘. 드림 티켓 준비.
프리 티켓을 구매하자.
어서 오세요. 저를 만나러 다시 와줄 거죠?
또 같이 놀자. 프리 티켓 잊지 마. 다음 플레이할 때는 지금 프린트한 프리 티켓을 스캔해줘.
빵꾸 빵꾸. 됐어. 잠깐 있어. 더 녹여야 되겠다.